아씨 뽑힌다.
방금처럼 하자. 나 1번.
방박 하나. 내리막 내리막. 방박 클에 내리막 하나 껴있다.
헬말리 다운.
방박 하나, 방박 하나. 방이 있다.
당연한 거 크리고.
방박 있어?
에방 있다. 나 에방.
내리막 다운. 방박 없는 건데 이러면? 나이스. A야 A야 A야.
없어. 에방 있었어. 에방 에방.
해방 하필. 해방 올리야 샀어. 에방.
나이스.
내려왔고.
일단에 칠하나 오른쪽 거만. 현재 오른쪽에 피덕대 피덕 하나 있다. B방 B방 피덕 필.
에이 맞아.
비설대 필, 비설대 필.
피덕 하나. 필이야 피덕.
비쇼클. A 조심, A 조심.
스나 하나야 얘네. 나 폭대기 할게.
B 패스, B쇼 패스 하나. 라플. B쇼 패스 둘, B쇼 패스 둘.
형 내가 총 쏘면 까면 돼.
다시 땡길게, 다시 땡길게.
비쇼트, 비쇼트, 비쇼트.
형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형이 봐줘요.
씨발.
어, 적배 적배 왔다.
비쇼 빠졌다.
울배 왔다. 울배 울배.
울배 왔대 하나.
52이야.
뭐야 삐쇼 없어.
B방, B방, B방.
P50 있어.
B방 따 B방 따 삐쇼.
이거 울배 하나 있다며 형.
오레이야 오레이.
아 울배 다운이야 형. 뺐어 뺐어.
울배 다운이야?
A 들어온 거 보이지 않아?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에이프 있어. 에이프 들어왔다.
나이스.
일단 이겨. 땡.
아 웃기다. 화이팅.
비쇼스나. 아, 이게 안 맞아?
뛴다 또.
비쇼 필, 비쇼 필 하나. 비쇼 필 하나.
나이스.
1번까지.
나이스.
나이스. 수고했어.
샷건으로 볼 때가 있나 이게?
아 이거 개낙 볼 수 있어요. 한 명만 무조건 딴단 말이야. PSG라.
인코스 패스 말해줘.
인코스 스나.
리벤지
나이스.
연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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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갇혔는데? 빠졌어. 연결 있었어.
적배 지하철 라플이야. 적배 지하철 라플.
연결돼, 연결돼. 아, 미안. 인코스 60에 나 연결 스나야.
하나 인코스 지르고 하나 적기둥, 적배기둥이야.
적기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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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기둥 스나. 적기둥 스나 피반 연결 연결 갔다. 연결.
피반에 P60인데?
아, 필.
필, 스나 필.
P20. 필 다운인데.
얘 P50인가 P60인가? 60일걸?
이걸 해줘?
지린다.
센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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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캐고 있다, 캐고 있다. 3사운드.
연결 연결.
깨변 하나 더.
개벌스 개벌.
센스나 반샷. 센스나 반샷.
깨웠어.
이거 폭 날라간다 이제. 깨 깨 깨 깨.
깨.
빵 P25야. 사건이야 사건. 25. 앞으로 조금 몰라.
센 나갔어, 센 나가는 거.
나이스.
아.
일단 이런 안 보여.
아, 잘못 눌렀다.
원순한데?
사오도에 데모, 사오도에 데모.
나이스. 앞을 줘봐. 나 석강형, 석강형.
스나 어디야?
개고방타.
데모 스나였는데? 아닌가?
야, 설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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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나. 반지야 반지야.
아니 뭐야 씨발 70.
아, 뭐 피백이야 씨발.
나이스 안줘.
아니 씨발 개빨려.
야, 뒤치기 조심해봐.
계산.
계산.
나이스.
아 뭐야? 아 모네드야. 삐고.
밖에 피, 아니 방필, 방피따기, 방피따기.
어 뭐야 롱 있다. 롱까지 롱까지.
B 먹힌 거 몰라. B 먹힌 거 몰라.
방피따기라.
하나 잡긴 했는데 B 하나
B 하나 더. B 하나 더.
하나 적배 쪽인데. 쌌다 형 쌌다.
열었다.
야, B 아니야 얘?
얘 B 하나 B 하나. 삐개고 삐개고 삐개고.
피했다.
삐개고.
살짝 못 찾아.
아, 나 진짜 깠네 씨.
다시 복.
차 들어가.
A 잘하나, A 잘하나.
아, 풀이야?
미안해, 미안해.
짧다. 짧다. A 하나 더, A 하나 P60.
큰창 큰창 라플. A 어디야?
A 반지하 갔다 이거.
나 되게 봐. 나 관계
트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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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럭.
오케이.
트럭 잡아줄게.
트럭 다. 관계 막아, 관계 막아.
어, 관계 하나 쌌다.
야, 졸라 차고지 나왔다, 차고지 나왔다.
아, 로게까지, 로게까지.
형 차고지 나온 거 나 잡으러
필. 차고지 차고지 차고지. 나이스 로리.
역시 로리야. 역시 로리. 아씨 도피탄.
1층은 아니면 안 보여. 2층은 안 보여.
나 학준이 형 싸울 때 도와줄 수 있어.
사운드 야시. 야시 쓰나. 사운드 좀. P52.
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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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게. 언더 하나, 큰 창 하나 보면 돼. 야, 되겠지 않아? 되겠다.
어우.
그냥 관계 봐.
라커 먹어놨어, 라커 먹어놨어.
다시 안 보여. 얘 로비들이 아니네. 로비들일 거야 아마. 라커 먹었대 우리.
라커 다운. 라커 패스 이제 보는 거지.
아 씨발 꽂혔어. 안 보이네.
라커 패스 봐줘. 내가 철다리 봐줘. 형 철다리는 봐줄게. 큰 창 먹으면 돼.
빨간 카라리 오케이 카라리가
다시 아직 안 보여.
야, 빛나게. 야 포차스나 있었다. 포차스나.
이제 좀 빠져.
빠졌어.
사운드.
얘네
뭐야? 로비 사운드인가?
큰창 앞 야시 하나?
야시 하나.
야시 하나.
로비 라플 다운이야.
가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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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파. 얘 몰라, 얘 몰라.
로게 조심, 로게 조심. 나 이거 다 포차 아니면 로게. 포차 아니면 로게.
포차 1층 안 보였어.
어, 나안 봐주려고.
안 보여.
로비, 로비 한 대, 로비 한 대. 로비 필. 피따기 피따기. 나이스.
나이스.
오스나네.
어, 씨, 오스나 어디로 가야 되나?
피부대 아래. 피부대 위. 우와. 피부대 위아래인가? 다른 캐릭이었는데?
백방사. A 하나, A 하나, A 가봐.
시장 다운.
A클, A클.
A 갈게, A 갈게, A.
적배 다운. 하나 더.
B부대 뒤에 있어 나. B부대 뒤에.
에롱 안 나왔어 이거.
B부대 하나 더. B부대.
시계 더, 시계 더, 시계
B클, B클.
나 미안, 그냥 피셔스로 피셔, 피셔. P80.
나이스.
뭐야, 나 저걸 못 보는데?
아, 저 사람이 레디
상대 어 상대
좀 잘하더라.
상대팀 스나 욕심 그득한데?
3부 해줄래? A 스나로 볼 것 같은데?
3부?
아,
뭐 A 설 때 뒤에서 봤어 아까. 빌라 때.
있다.
왜 울어?
시계대.
형 왜 울었어? 있다 있다.
나이스.
나 반샷 반샷 반샷.
오.
A 가자 A 가자.
책장 뒤에서
책장 뒤 필, 책장 뒤 필, 책장 뒤 필이야. 책장 뒤 A 입구 A 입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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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구. A클 A클.
적배 하나 더 적배.
나이스 둘 다 다운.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필 필.
나이스. 설중.
나이스.
형, 라플 형이 입고 봐줄래? 내가 들어갈게.
A 설대포.
에이 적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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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미안 미안 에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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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플 에롱 라플 미안.
반샷 반샷.
에롱 에롱도 에롱.
에롱 라플 에롱 라플 에롱.
라스 에롱 라플.
라플이었어. 책방으로 돌아올 것 같은데? 아 맞다.
있다.
나이스.
나이스.
응.
야 B롱 전진을 할게.
이거 반샷.
나이스.
요즘에 시청자분들이랑 구독자분들 중에 SP 사기당하셔가지고 저한테 대신 막 어떻게 해달라고 그 새끼 잡아달라고 하시는 분들 간혹 있는데, SP 거래하시는 분들은 이제 아이템땡스 홈페이지 들어가셔서 서든어택 누르시면 여기 시세 같은 것도 다 나와 있고, 여기서 거래를 하시면 이제 사기당할 위험이 1도 없는 본인 인증, 휴대폰 인증, 계좌 인증 이런 거 싹 다 해야지 거래도 가능하고 1대1 대화 창도 바로 생기니까 SP 필요하신 분들 막 채팅창에서 거래하시면 사기도 당할 확률 높고 신용이 없는 분들이 판매를 좀 많이 하시니까요. 그리고 SP 거래가 불법이지 않냐 하시는 분들 많은데 민사랑 형사법에 다 어긋나지 않게 돼 있는 시스템이고, 게임상에서 채팅 거래만 하지 않으시면은 문제될 거 진짜 1도 없으니까 사기 당하지 마시고 안전한 사이트 이용하셔가지고 거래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